안녕하세요 여러분, 점점이다. 오늘은 마산 방파제에 나와 있는데 오늘 호래기 낚시를 할 거예요. 호래기 낚시를 하러 왔고요. 제가 며칠 전부터 계속 호래, 호래기 낚시를 다녔는데 깡을 무지하게 쳤습니다. 요새 호래기 낚시가 힘들어요. 진해도 갔다가 마산도 갔다가 다시 진해 갔다가 또 마산 왔다가. 오늘 로드하고 채비는 일단 아부가르시아 볼락대하고 어, 다이와 이천 번대 어, 릴이랑 그 다음에 합사, 어, 저는 여기에 합사가 감겨 있거든요. 이게 합사가 아마 공육일 거예요. 공육. 공육 합사가 아마 감겨 있을 거고, 어, 채비는 저는 어떻게 하냐면 요 합사에다가 바로 이 집어등 전자 이 고무찌를 넣은 다음에 그 다음에 바로 요 삼각도래를 바로 묶어요. 합사 원줄에다가 묶은 다음에 집어등 끼우고, 그 다음에 요 밑에다가 바로 어, 바늘 두 개를 답니다. 그 다음에 뭐 천천하게, 천천히 뭐 채비를 운영하시는 분들은 여기에 뭐 발포찌나 뭐 이런 거 다시겠죠. 근데 저는 약간 좀 성격이 급해가지고 좀 빠르, 빨리, 빠르게, 빨리빨리 뭐 상층, 중층, 바닥 이런 식으로 빠르게 어, 좀 탐색을 좀 하는 어, 채비거든요. 그래서 상층 할 때는 라인을 잡아서 조금씩 조금씩 액션 주면서 상층을 노리고, 중층 노릴 때는 조금 가라앉혀서 중층 노리고, 그 다음에 바닥을 빨리 노려야 될 때는 줄 라인을 주, 줘가지고 최대한 빨리 가라앉혀서 그렇게 바닥권을 노리는 어, 그런 식으로 채비를 합니다. 그 다음에 오늘은 민물새우. 긴 거는 이제 그 카본, 카본 바늘, 가벼운 카본 바늘 하고, 요 짧은, 짧은 줄에는 스템 바늘을 짧게 하나 달았어요. 그러면 이제 아무래도 침강 속도가 조금 대략 대충 맞겠죠. 그래가지고 이런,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일단 낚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고! 봅시다. 해봅시다. 중날물이라서, 중날물이라서 괜찮은데, 물은 지금 중나, 물때는 중나물 딱 괜찮은 물때인데, 아, 중날이 아니고 중들이구나, 중들. 아, 배스도 깡치고 바다도 깡치고 힘드네, 힘들어. One, one, two, 차차차, three, two, 차. 아, 오늘 씨, topwater 빡 때릴 때 one, two, 차차차 하고 후킹 했어야 되는데. 아, bass 씨, top 때릴 때 one, two, 차차 하고 딱 했어야 되는데, 똑같은 거.
빡점자 효과.
생명체 확인.
생명체 확인. 요 지인이 호래기 일단 나 오늘 생명체 확인했으니까 일단 열심히 해보는 걸로.
팔월달에 아마 갈 거야. 구월달, 팔월달.
이번 연도? 헉.
낚시 존나 해야지 지금.
야, 고기, 야, 고기 진짜 하필 제일 잘못돼가냐.
그래도 칠월 중순까지는.
왔는겨.
어? 잡은 것 같은데.
아, 내 아까 쓰레기 위에 떨어졌는데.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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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왔어! 왔다, 이게!
잡았네.
잡았다! 야, 드디어 잡았어. 야, 얘네들 상층에 있다, 상층에.
그래, 상층에 있다니까? 중, 중층, 상층. 여기.
아이, 중층, 호, 중층 좀. 어, 잡았어요. 호래기 생명체 확인. 오, 나이스, 나이스. 네, 사이즈가 봄 호래기 치고는 조금, 어, 그니까, 호래기, 호래기인데, 이게 봄 호래기 치고는 사이즈가 조금 아쉽네요.
콧물이네. 나, 내 거는 컸는데.
그래도 나왔으니까 생명체 확인. 와, 이게 꽝, 꽝을 지금 몇 번 치고 지금 드디어 한 마리 잡은 건겨.
진짜 딱 콧물 사이즈네.
와, 속상하다. 왔다. 와, 야, 애기 알론나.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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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Nice, nice, nice. 첩첩. 어, 화살촉이다. 화살촉, 화살촉. 요, 화살촉. 야, 화살촉. 야, 화살촉이 물어주네요. 대박. 제가 며칠 전에 화살촉 선상낚시를 갔었는데 그때 배 전체 조과가 여덟 마리가 나왔거든요. 그래서 제가 선상 가서 꽝을 치고 왔단 말이죠.
아부지님이 에그벌룬 한 개를 선물했습니다.
나이스 이십만 원짜리. 야, 선상 가서 못 잡은 걸 여기서 잡네. 야, 선상 가서도 못 잡은 호래기를, 아니 화살촉을 여기서 잡네. 대박. 대박이네요. 오늘 호래기에 화살촉에 무늬에, 하, 오늘 두 종류 다 본다 인겨.
오케이, 좋았다. 오케이.
됐어. 보자. 영상 찍자.
너무 존나 맛있는데.
와, 꽃게다, 꽃게. 야, 꽃게 엄청 커요. 꽃게 대박. 이 꽃게 맞나?
오, 쌍거리다.
오! 쌍거리! 쌍거리, 쌍거리, 보자, 보자. 쌍거리, 쌍거리. 쌍거리 나왔다, 쌍거리. 오. 아, 내가 잡아야 되는데 왜 나는 안 나오는겨?
자리 바꿀래?
거기 있으면 여기도 있는데, 그 참, 고, 참, 고. 네.
차차 샤프키니님이 별풍선 한 개를 선물했습니다.
아, 깜짝이야. 아, 깜짝이야. 아,
차차 샤프키니님이 여든다섯 번째로 팬클럽이 되셨습니다.
아, 아, 깜짝이야. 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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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페나. 어서 있어, 어서 있어. 반갑다, 인겨. 반갑다, 인겨. 안 잡힌다, 인겨. 마리수가 안 되네.
차차 샤프키니님이 별풍선 한 개를 선물했습니다.
아, 깜짝이야.
그래 반갑다 아인교 반갑구마이.
반갑다, 인겨. 우리 방에서는 아인겨 써야 된다, 인겨. 자, 오늘은 다행히 호래기 얼굴도 보고 화살촉 얼굴도 보고 어, 꽃게, 꽃게도 얼굴을 봤네요. 오늘 호래기 네 마리, 화살촉 두 마리, 그 다음에 꽃게 두 마리 이렇게 일단 잡았고요. 그래도 오늘은 다행히 호래기 얼굴을 봐서 진짜 다행입니다. 제가 며칠 꽝을 치면서 영상도 몇 개나 날아가고 했는데 오늘은 다행히 이 영상이 올라갈 수 있을 것 같네요. 그러면 오늘 이 영상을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너무 감사드리고요. 그럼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빠욤!